김가영 선수의 우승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앞으로도 계속되고 이제 7차 투어, 8차 투어 그리고 뭐 계속해서 가다 보면 또 월드 챔피언십도 있거든요.
11번을 11번.
그렇죠.
또 그러다 보면 또 다음 시즌 있거든요.
아, 11번이니까, 11번이니까, 네.
그렇죠.
네, 11번째 우승을 축하하는 김가영 선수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내빈 여러분 잠시 자리해 주시고요. 자, 이제 11번째 우승 소감이 뭐 별다를 게 있을지 모르겠지만, 네, 어쨌거나 김가영 선수의 11번째 우승 소감을 들어보겠습니다.
자, 우승 소감도 4회 연속이네요. 이것도 기록입니다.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이렇게 빨리 또 <laughs> 여기에 올 수 있을지 몰랐는데 이 자리는 늘 너무 행복한 자리인 것 같습니다. 먼저 이번 타이틀 후원사이신 농협카드의 금동명 사장님, 저희한테 멋진 대회 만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하나카드 이호성 대표님, 그리고 이완근 단장님, 단장님은 오늘 오셨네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실크로드 CNT의 박민환 회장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매 주말마다 와서 응원해주셔서 저희 실크로드 직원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laughs> 또 시프로 이영수 대표님 후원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PBA 장상진 부총재님, 이제 그만하라고 맨날 그러시지만 저도 할 수 있을 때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laughs> 하겠습니다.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아직 끝나지 않았고 PBA 남자부까지 더 일을 하셔야 될 텐데 PBA 심판진 운영진 분들께도 저희 대회 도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이제 진짜 제 기분을 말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까지 오는데 많은 고비가 있었는데 올 수 있을지 확신을 가지고 훈련을 하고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하는데 사실 객관적으로 제가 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3쿠션으로 넘어와서 어떤 기록들을 세우고 내 나이가 너무 많지 않나 이런 생각도 많이 들고 그랬는데 첫 번째로 이번에는 저 자신한테 수고했다는 말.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앞을 봐도 눈물이 안 감춰질 것 같고 뒤를 봐도 <laughs> 불편한데 이거 어떡하지? 그리고 물론 많은 결승전들의 지인분들, 팬분들, 가족분, 저희 가족들 너무 늘 와서 응원 많이 해줘서 너무 감사한데 오늘처럼 그 응원이 간절했던 때가 없었던 것 같고 그렇게 와닿았던 적이 언제였나 싶어요. 정말 병호형님, 사실 팀리그 할 때 제가 병호 형님 옆에 앉아가지고 귀가 조금 많이 아파요. 그래서 제가 그거에 대해서 컴플레인도 좀 걸고 했었는데 진짜 캡틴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뭐 말해 뭐해 우리 정주, 나지, 응웬, 아까워, 진아, 여기 없지만 뭐 사카이 선수도 늘 이렇게 응원 많이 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요. 늘 카톡으로 시합 전에 와요. 화이팅 하라고. 그리고 우리 수성님하고 처장님, 네, 저희 그림자같이 늘 따라다니시면서 너무 여러 가지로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엄마 아빠 재밌었어요? 저희 엄마 어제 생일이었는데 제가 밥도 같이 못 먹는 불효녀인데, 네, 죄송하지만 엄마 이걸로 대신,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라오나라 식구들, 제가 요즘에 <laughs> 제 취미가 다이빙인데 지금 못 간 지 몇 달 됐어요. 그래가지고 와서 응원해 주시는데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조만간 풀장에서 봐요. <laughs> 더 열심히 하는 김가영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김가영 선수의 11번째 우승 소감이었습니다. 자, 이제 기념 촬영 함께 하겠습니다.
김가영 선수가 우승하는 데는 그만큼 노력이 있었다는 얘기인데요.
우승자와 오늘 경기 준우승자 김민영 선수가 함께합니다.
그렇죠. 엄청난 노력이 있었습니다.
예, 김가영 천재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거 가지고는 이렇게 4회 연속 우승에 11번 우승, 24연승 할 수가 없거든요.
앞에자는 달렸습니다만 오늘 경기에 임하면서 서로의 마음을 알게 됐을 거고요. 네, 서로를 인정하는 계기가 됐을 거라고
그렇죠.
자, 오늘 김민영 선수도 아주 잘해줬습니다.
봅니다. 김민영 선수에게 지금은 박수를 좀 보내주시고요. 네.
김가영 선수가 우승을 했고요. 김민영 선수가 준우승.
자, 내일 여러분들 함께 기념 촬영 하겠습니다.
저는 김민영 선수가 많이 성장했다고 봅니다.
일단은 뭐 에버리지적인 부분에서도 성장이 됐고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대담한 경기를 펼쳤다는 게 정말 저는 대단한 선수다라고 생각하고 싶습니다.
자, 김민영 선수 준우승을 하든 우승을 하든 오늘 많이 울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예, 이제 즐거운 모양이군요.
박수를 보내주시죠.
어쨌든 이번 대회 열심히 수고했으니까 끝나고 기분 좋게 맛있는 거 많이 먹고 푹 쉬어야 되겠죠.
네, 고맙습니다. 네.
김가영 선수는 계속해서 우승에 도전할 거고요. 역시 김민영 선수 이번 대회를 통해서 이제 최고의 선수로 올라갈 것으로 생각되는 NH농협카드 챔피언십이었습니다.
자, 이어서 네, 김가영 선수 우승자와 NH농협카드 가족 여러분들이 기념사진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김가영 선수가 우승한 경기를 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도움 말씀의 홍종명 해설위원, 아나운서 이승윤이었습니다.
네, NH농협카드
늦은 밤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